안녕하십니까. 팔월 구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. 지수를 먼저 볼게요. 미증시 먼저 보겠습니다. 나스닥은 조금 차트가 보기 힘드실 겁니다. 그래서 다우존스로 보시는 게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다우존스를 놓고 보면, 자, 이렇게 이제 돌파가 나오고 일, 이, 삼, 사가 옆으로 기는 거죠. 한 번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모양새를 좀 갖추고 있다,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증시로 넘어가면 지금 코스피 여기서 삼각수련 지난번에 말씀드렸고 일, 이, 삼, 사, 오가 진행형이죠. 이천오백삼십 정도까지는 한번 올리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보는 부분인데, 이천오백 이상에서는 쫓아가면 좀 많이 좀 두들겨 맞을 수 있습니다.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고, 이천오백오십에서 무너졌으니까 여기가 강력한 좀 저항대가 되겠죠. 근데 이제 코스닥은 먼저 올라왔기 때문에 팔백삼십, 무너졌던 자리가 팔백삼십이거든요. 얘가 먼저 도달해서 아마 조금 더 올라가더라도 음, 팔백오십 정도 가야 되겠네. 여기서 많은 저항을 좀 받지 않을까 이렇게 예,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조정은 언제든지 좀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 좀 감안하고 보셔야 되고요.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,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죠. 코스닥은. 코스피는 조금 더, 네, 간다라면 이천오백삼십 정도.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, 하여튼 이거는 이제 단기적으로 얘기한 것 뿐이지, 예, 큰 흐름상으로 이천육백오십 이상 넘어가야 된다는 건 뭐 당연하다고 봅니다. 그리고 만약에 지수가 조정이 들어오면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오파동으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그러면 지수가 조정 들어올 때 매수하는 급소 자리는 일 파의 고점하고 일 파의 고점이 여기죠. 그죠? 이 파의 저점이 여기잖아요. 예, 이 안에 들어왔을 때가 매수 급소가 됩니다. 예, 이 정도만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. 이쪽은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, 음, 지수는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. 조정 들어오더라도 그냥 참을 수, 참을 수 있으면 참는 게 맞는 거고, 여력 되시면 이쪽에서는 이제 기회로 삼, 삼는 게 맞는 거죠. 예, 종목 그냥 넘어갈게요. 어, 요번 주에 이제 건설주 애들이 조금 괜찮죠, 그죠? 어, 건자재 이쪽도 괜찮고, 어, 어제 이제 대림, 대림 비엔코가 오늘 매수가가 안 잡히고 그냥 올라와 버렸습니다. 조금 아쉽습니다. 예, 오천팔백 원 사십 원에서 좀 나오고 나서 올라가 버렸어요. 굉장히 좀 아쉬운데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, 어, 이번 주에 이백오십만 호 정부 발표 나오는지 한번 좀 관심 있게 볼만합니다. 건설주들은. 예. 그 다음에 씨에스 베어링 오늘 풍력주가 좀 좋았는데 얘가 역시나 매수가가 안 잡히고 그냥 올라가 버려서 얘도 좀 아깝게 됐어요. 그죠? 둘 다 매수가가 안 잡혔다라는 거 좀 보시고요. 건설 쪽으로는 이제 동신건설 하나 관심으로 좀 볼게요. 동신건설 오늘 네, 양봉으로 좀 뛰쳐 올라간 부분이죠. 예, 여기 저항대 뚫고 나간 부분. 그래서 요거는 이만 이천 원을 이제 지지라인을 좀 움직일 가능성이 좀 무게두시면 되고요. 동신건설은 이만 이천 원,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. 뛰어넘은 자리가 이만 이천이백 원에서 이만 이천칠백 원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손절가는 오늘 저점만 안 깨면 되는 거니까 이만 천오백 원 정도 좀 넉넉하게 잡고 보세요. 예. 이만 천 원 정도 잡고 보시면 될 거예요. 이만 천삼백 원 오늘 저가니까 이만 천삼백 원 예, 이렇게 잡고 보시고, 요번 주만 보시는 겁니다. 예, 만약에 발표되는데 쫓아가서 하시는 게 아니고 내일 흔들리면은 마이너스권에서 노리시면 되는 건데, 오늘 대림 비행거를 보면 마이너스가 거의 잘 안 밀렸죠. 그죠? 잘 안 밀리고 올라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 움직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관심 있게 한번 좀 볼만합니다. 그리고 원전주 좀 잘 보시라죠. 원전주가 좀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. 한신 몇 개만 볼게요. 예, 전에도 설명드렸는데 변곡이 좀 큰 자리에 와 있습니다. 지금 한시계를 쭉 놓고 보면 움직임이 지금 나올똥말똥 하고 있어요. 그죠? 이 큰 얘는 어, 지금 이제 튀기 직전에 있는 모양은 좀 다 갖춘 부분이고, 오성파워텍도 마찬가지 삼각형, 예, 추세 돌파 직전에 와 있는 거 보이시죠? 그죠? 그 다음에 큰 것도 봐야지. 한전 케이피에스는 오늘 위쪽으로 슬슬 이제 고개 드는 흐름이 좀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한전산업, 예, 한전산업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추세 그으면 이제 넘어가는 흐름이 넘어갔는데 아직 이제 발동이 안 걸린 것 뿐이죠. 예, 언제든지 한번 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장주가 이제 어느 놈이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전부터 얘기했던 비에이치아이, 비에이치아이, 비에이치아이 이거 아니면 우진? 아, 둘 중에 하나가 대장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우진은 이렇게 삼각수랑 딱 갇혀 있는 거 보이죠? 그죠? 예, 갇혀 있는 거 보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비에이치아이가 자, 보시면 이제 변곡이 임박했다는 뜻입니다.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그려지는 게 보이죠? 그죠? 조금 나가면 뭐 신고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양을 좀 갖추고 있다. 그러니까 그림상으로는, 그래프상으로는 비에이치하고 우진이 가장, 예, 좋아요. 대장이 된다면 이쪽에서 나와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보는데, 그래서 비에이치는 저번부터 계속 설명드렸죠. 비에이치아이 칠천사백 원 밑에서는 분할 매집 괜찮다고 말씀드렸고요. 이제 손절가는 여기다 잡으시면 되는 거고, 여기다 잡고 보시면 되고, 이제는 좀 노려야 되지 않을까. 어, 다시 한번 또 해드릴게요. 지난번 칠천사백 원 이하라 말씀드렸죠. 칠천백 원에서 칠천사백 원. 손절가는 좀 이제 올려놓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다가 육천팔백 원 정도? 육천구백이십, 육천구백이십 원에서 올랐을까? 육천구백 원. 네, 이렇게 좀 잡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원전주는 하나 정도는 꼭 갖고 계시는 게 좋고요. 건설 쪽은 이번 주에 뉴스 나오면 한번 튀면은 매도 쪽으로 이제 보시는 게 맞는 겁니다. 그래서 이쪽 거를 좀 잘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전에 제가 비덴트, 어, 비트코인 관련돼서 이걸 얘기를 했나 안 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한 것 같은데 느낌상으로는 전에 이게 이제 매각설로 해서 급등이 나왔었잖아요. 그리고 한 달 있다가 재공시를 한다 그랬습니다. 그죠? 매각설에 대해서 부인은 하진 않았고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매각설 나오고 나서 갭이 뜬 시초가 있잖아요. 여기를 종가상으로 이탈하면 이건 죽는 거예요. 근데 오늘 살려놨죠. 그죠? 그래서 여기는 나오는 종가가 되는 거예요. 절대적으로 깨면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비덴트가 어, 저는 이제 이거 기법, 기법 강의 해드릴 때, 기법 강의 해드릴 때, 음, 재공시를 앞둔 종목은 십일선을 반드시 깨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십일선 근처 오면 이제 매수라 그랬습니다. 그거는 기법 강의 좀 해드렸었던 부분인데, 그 자리가 어, 최근에 이제 다 온 거죠. 그죠? 이틀 전부터. 시-, 원래 이십일선 매면 십오일선부터 사는 거예요. 예, 그 기준을 따지면은 만 천 원 이하가 매수 포인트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것도 관심 있게 보실 분들은 보세요. 손절가는 오늘 저가 깨지면 손절 딱 잡으시면 되고, 매수가는 만 팔백 원에서 만 천 원 사이, 여기서 보실 분들은 보셔도 괜찮습니다. 눌림목은 이제 다 들어온 겁니다. 이제 얘는 재공식발로 이제 급등을 한번 할 거냐, 음, 이제 그런 것들만 좀 기다리시면 돼요. 손절만 칼같이 잡고 보면 먹으면 크게 먹을 수도 있는 자리다라는 거, 그, 그 정도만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뭐 이 정도까지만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음, 엘지전자는 이런 건, 어, 그냥 차분히 모아두시면 돼요. 구만 이천 원까지, 여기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는 매수 정도 좀 보시면 되고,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구만 오천 원이 눌림목 매수 자리입니다. 구만 오천 원. 제 기준에서는 그래요. 구만 오천 원이 매수자는 자리니까 보실 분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에 이재용 부회장 사면론이 나오면서 삼성전자가 좀 틀었으면 좋겠는데, 그러면 지수가 금방 올라갈 텐데, 삼성전자는 이렇게 돼 있죠. 지지라인 여기 있고 위에서는 이렇게 작은 박스에서 움직이는 거죠. 사면론 나오면서 이쪽을 한번 가면 코스피는 이천오백 그냥 훌쩍 넘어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고 보는데, 아무튼 좀 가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건 사라는 소리 아닙니다. 매수하라는 소리는 아니고, 매수하려면 저라면 대형주는 엘지전자 한번 볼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이렇게 관심 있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